소개해드릴 매물은 양주시청을 바로 지나는 양주시 산북동에 위치하는 삼백 평 단위로 분할 매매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양주역과 양주시청을 차례로 지나고 평화로에 자리하는 매물로 호원아이씨에서 십삼 킬로미터의 위치에 약 이십일 분이 소요되는 거리에 자리하며, 어, 추가적으로 개통 예정인 제이 외곽순환도로로 더 나은 접근성이 제공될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이백사 제곱미터 육백육십칠 평으로 구성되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이십 퍼센트의 건폐율과 팔십 퍼센트의 용적률로 건축면적 백이십 평 정도의 근린생활시설, 주택 등으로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사 차선 도로인 평화로에 아주 길게 접해 있어서, 어, 중간 거점 형태의 근린생활시설로 개발이 가능하고, 어, 분할 시에도 토지 이용에 전혀 손실이 없을 법한 좋은 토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조경 용도로 사용 중이며 농업 경영치 등록이 가능한 조건이고 상수도, 도시가스 등의 기반시설 인입이 가능한 지역입니다.